신이 머물다 가는 시간인 듯 섬의 아침은 신비롭고 아름답다.
자, 환상의 섬 가거도에서 첫 캐스팅 멋지게 날아갑니다. 샤! 밑밥도 맛있게 맛있게 비벼가지고 밑밥도 정성스럽게 들어갑니다. 오늘 참 멀리 왔습니다. 가거도 멋진 놈들 만나러 멀리 왔습니다.
국토 최서남단 신안의 가거도. 한겨울에도 낚시꾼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섬. 가거도의 겨울이 시작되고 있다.
자, 오늘은 물이 안 가는 관계로 평소 때보다 견제 동작이 많아집니다.
조류가 가지 않아 견제 동작으로 입질을 유도하는 김영수. 오늘은 부지런을 떨어야 할 듯 싶다.
자, 진으로 갑니다. 어이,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아, 틀림없습니다, 이거. 어이구. 아이고, 씨알은 한 40 매 넘을 듯 싶네. <laughs> 역시 이 맛 좋습니다. 아, 어쩌 베개 붙으면 안 돼. 어이구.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자,
아름다운 겨울 감성돔이 첫선을 보인다.
아이고, 당겼습니다. 자, 가거도 고기, 가거도 첫 고기. 자, 씨알은 별로 안 큰데 당찬 손맛을 안겨줍니다.
가거도의 감성돔, 산뜻한 시작이다.
여름에 이어서 겨울에도 꿈의 섬 가거도에 돌아왔습니다. 어제 오후 2시 30분 배를 타고 5시 30분에 가거도에 도착했는데 들어오면서 물색을 보고 밤에 잠을 설쳤어요. 물색이 너무 좋았어. 자, 오늘 가거도에서 여러분들의 눈맛, 손맛 대리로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릿!
감성돔은 밑밥이 모이는 자리에 예측 없이 돌아있네. 자, 지나갑니다. 아이, 왔습니다. 아이, 왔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 고기. 자, 왔습니다. 아이, 자, 힘씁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 자, 또 첫 번째 고기를 잡습니다. 자, 사이 좋습니다.
가거도의 겨울바다는 쓸쓸하지 않다. 많은 이들이 이 바다를 사랑하고 이 바다에서 꿈을 키워나간다.
자, 조류가 살살 움직입니다.
감성돔은 12월 초까지 연근해에서 머물다 한겨울에는 수심이 깊고 상대적으로 수온이 높은 제주 추자도, 신안 가거도 같은 먼 바다로 이동한다. 남해 서부의 원도권 감성돔 낚시는 홍도, 태도, 가거도 순으로 시즌이 열린다. 가거도의 경우 보통 11월에 낱마리 조황을 보이며 감성돔 낚시 시즌이 시작돼 12월 중순 이후 본격적인 시즌에 돌입한다.
자, 또 입질합니다. 자, 지나갑니다. 아이, 왔습니다. 아이, 왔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 고기.
가거도의 두 번째 감성돔이 그 존재를 드러내고 있다.
아하. 자, 아, 씨알은 잘지만 당찬 손맛. 자, 자, 두 번째 고기. 자, 두 번째 고기입니다. <laughs> 두 번째 감성돔 씨알이 잡니다. <laughs> 지금 물밑에 고기가 지금 많이 돌았습니다. 열심히 해서 좀 더 큰 걸로 눈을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가거도의 겨울바다엔 건강한 생명력이 가득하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여밭입니다. 오늘의 공략 지점은 바닥층이 아니고 여의 제일 높은 부위, 그 부위의 전체 수심을 맞춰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심 8m, 저는 6.5m, 7m 줍니다. 저 바닥에서 떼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조류가 안 가는 관계로 오늘은 철저하게 들었다 놨다, 철저하게 들었다 놨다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조류가 가지 않아 조릿대를 들었다 놨다를 반복하는 놀림으로 입질을 유도하는 김영수. 감성돔을 노리고 갯바위에 서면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은 조류. 어떤 조류가 흐르느냐에 따라 공략 지점이 달라지고 채비와 밑밥 운영에도 변화를 줘야 하기 때문이다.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아, 힘쓴다. 자, 요번에 사이 좀 됩니다. 자, 요번에 사이 좀 됩니다. 자, 요번에 좀 사이 좀 됩니다. 자, 40이 넘습니다. 넘습니다. 자, 아하. 아이고, 성공. 자, 세 번째 고기. 사이즈 좋네요, 이번엔. 자, 가거도 세 번째 고기. 현란한 견제 속에서 나온 고기입니다. 죄송합니다. 하여튼 지금은 조류가 많이 없어가지고 팔을 부지런히 놀려줘야 됩니다. 견제 동작. 자, 견제 3마리 나온 세 번째 고기. 좋습니다.
겨울바다가 먼 길 찾아온 낚시꾼에게 관대하다. 바다의 말없는 위로가 계속되고 있다.
감성돔은 밑밥이 모이는 자리에 예측 없이 돌아있네. 또 내 찌가 보물자리로 들어갑니다. 왔습니다. 아하, 왔습니다. 예측 없이 밑밥이 모이는 자리에 입질해 주는군요. 아하, 아하, 아하,
꽤 힘을 쓰는 녀석.
아,
녀석의 파워가 손끝에서 온몸으로 전해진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자, 40 중반. 아이고, 좋습니다. 아, 자, 아, 갈수록 사이즈 굵어지는구나. 역시 고기는 밥 따라 다니는 거 맞습니다. 밑밥을 한쪽으로 열심히 모아주니까 바로 그 위치에서 사정없이 입질하는군요. 좋습니다. 손맛 good!
오후 낚시를 위해 포인트를 이동한다. 가거도에는 좋은 포인트가 많다. 사랑할 수밖에 없는 섬. 오늘도 꾼은 가거도와 사랑에 빠진다. 두 번째 포인트엔 김영수의 동료 문재훈 씨가 함께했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면 더 좋은 시간. 낚시로 좋은 추억을 쌓아가는 소중한 시간이다.
자, 왔습니다. 아유, 자, 힘씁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 자, 또 첫 번째 고기를 잡습니다. 자, 사이 좋습니다. 아, 야, 역시 가거도, 예, 최고의 손맛을 남겨줍니다. 자, 수심 14m에서 올라오는 가거도 대물감성돔. 자, 고기 나옵니다. 아하, <laughs> 야, 참돔이구나. 아,
보기 좋게 속았다. 감성돔일 거라 생각했던 녀석은 참돔이었다.
와, 감성돔인 줄 알았네. <laughs> 와.
손님고기지만 반가운 녀석이다.
자, 오전에 감성돔 4마리를 마감하고 오후에 큰 녀석을 보려고 계린저 측것에 옮겼습니다. 자, 낚시한 지 30분 만에 또 요 이쁜 놈이 물어주네요. 야, 참 가거도 찌리찌리합니다. 찌리찌리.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아, 또 왔습니다. 아, 아유. 자, 사이 좋습니다. 이번에도 꼼짝도 안 합니다. 아, 어허, 어허. 자, 올라옵니다. 자, 색깔 한번 봅시다. 이야. <laughs> 자, 가거도산 괴물우럭. 오늘 참 반찬거리를 푸짐하겠습니다. <laughs> 각종 어종별로 다 나오네. 야, 뭐 다 50 되겠네. <laughs> 우럭입니다.
다양한 어종을 만나며 마릿수 손맛을 보고 있는 김영수. 이제 바람이 있다면 대물 감성돔을 만나는 것. 조금은 욕심을 부려도 좋을 것 같다.
아, 지금 가거도 시즌에 낚시 요령입니다. 영등철에는 바닥에 목줄을 깔고 최대한 바닥에서 고기를 찾아다녀야 되는데 지금은 수면에서 좀 떠도 됩니다. 그 먹이 활동을 좀 떠서 합니다, 지금.
겨울 감성돔은 수심 깊은 바닥층에서 주로 활동한다. 하지만 오늘 감성돔은 수면 가까이에서 활동하고 있다. 이때 문재훈 씨에게도 입질이 찾아왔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과연 감성돔일까?
야, 우리 문실장. 감시가. 감시가. 오, 사이즈. 사이즈 좋다. 아이고, 손맛. 이야, 참돔이구나.
<laughs> 축하한다. <laughs>
가거도 참돔, 참으로 생명력 넘치는 바다다.
자, 밑밥은 벽에 바짝 붙였어. 치고.
좋은 에너지를 채우며 지칠 줄 모르는 김영수.
자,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 자, 정상적인 감성돔 포인트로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
다시 입질이 찾아올까? 낚시꾼의 본능이 꿈틀댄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자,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 힘을 왜 이리 못 쓰는가? 자, 조류가 이쁘게 올라가더만도 결국 한 마리 물어주네요. 감시 맞습니다. <laughs> 아이고. 자, 한 마리 보여줍니다. 씨알은 별로 안 큰데 힘이 당찹니다. 수심 14m에서 나오는 감성돔 손맛 좋습니다.
역시 가거도는 가거도, 그릿 그 자체였다. 꿈의 섬 가거도의 겨울이 빛나고 있다.
꿈의 섬 가거도에서 감성돔 마릿수 당찬 손맛 보고 갑니다. 들어올 때부터 감성돔 많이 슬레이고 했는데, 자, 그 꿈을 갖다가 진짜 이루고 갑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릿. 들어간다, 들어간다. 입질 왔다.
감시다. <laughs> 감시라. <laughs>